하늘샘 학교의 학교상은 꿈을 가지는 사람, 자연과 생명을 소중히 하는 사람, 배움과 지혜를 나누는 사람입니다. 하늘샘 학교는 인천광역시 교육청 대안교육 위탁교육기관으로서 이천이십이 년 교육부 우수 프로그램 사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아만나 학교를 담당하고 있는 교사 차말단입니다. 저희 아만나 학교는 아름다운 만남과 나눔의 약자입니다. 제과제빵 수업과 전통차 수업, 그리고 비비고 나누고 백 인분 비빔밥 나눔 행사, 마지막으로 김장 나눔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이 행사를 통해서 나눔을 통한 그러한 사랑, 그리고 나눔이 주는 기쁨을 배웠던 그러한 활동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차 한 잔의 설레임을 맡고 있는 박현미라고 합니다. 저희 수업은 차가 어떤 효능이 있는지, 어, 차로 인해서 우리를 어떻게 풍요롭게 하는지를 좀 배울 수 있는 그런 시간이고요. 또 자기 자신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입니다. 차를 마시고 또 친구들하고 다양한 또 얘기를 하면서 또 서로 서로에 대해서 소통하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어, 참 유익한 시간이고, 저 역시도 어, 학생들하고 같이 이렇게 수업을 준비하는 그 시간이 참 즐겁습니다.
여행학교를 담당하고 있는 교사 조지연입니다.
추억을 다시 떠올리고 유난히 내게 특별해진 사이 같은 걸.
이번 여행학교에서는 착한 여행으로 부산과 거제도, 외도를 다녀왔는데요.
이런 기분은 나 처음이라서 뜨거워진 듯한 얼굴도 난 내게 매일 더 더 빠져버린 것 같아. 나 또다시 너에게 다가가고 유난히 내게 특별해진 사이 같은 걸. 느껴본 적 없는 이 기분을 너와 나 같은 느낌을 말해줘요. 꿈에서도 함께 해줘 영원히. 베이비 이건 사랑인 걸 아니까. 달콤한 말도
평소에 하지 못했던 다양한 체험들을 하면서 우리 학생들이 소중하고 의미 있는 추억들을 많이 만들었습니다.
사랑스러워 like that. 내 모든 걸 다 밝혀주는.
저희 도전학교에서는 백령도 탐사활동을 통해서 백령도를 직접 밟아보고 대한민국 서해의 안보의식을 고취시키는 시간과 경비행기 도전을 통해서 학생들이 직접 경비행기를 조종해보고 다양한 체험들을 하면서.
자신감과 성취감을 얻는 귀중한 경험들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하늘샘학교의 교장 조규호입니다. 저는 학교 속 학교로서 대안 나누기, 비전 나누기를 담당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제로 웨이스트 프로그램을 진행하였습니다. 제로 웨이스트 프로그램의 큰 목적은 쓰레기를 줄이고 자원을 재활용하자는 그런 취지에서 만들어진 프로그램입니다. 특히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서 입지 않은 청바지를 이용해서 가벼운 쇼핑백을 만들고 현수막을 이용해서 에코백을 만드는 등 이런 의미 있는 활동을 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천연 화장품과 토탈공예 수업을 하고 있는 윤소연이라고 합니다. 저희 수업은 제로 웨이스트 수업에 맞게 매일매일 사용하는 화장품을 저희가 직접 만들음으로써 쓰레기를 줄이고자 하는 마음으로 또 가장 잘 사용하는 어, 항목을 골라서 저희가 제로 웨이스트 수업으로 선정해서 수업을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매일 사용하는 화장품인데 실상 어떻게 만드는지 잘 몰라서 어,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기회를 통해서 배우셔서 그런지 수업하실 때 어, 수강생들 분들 표정도 너무 좋고 또 활용도도 너무 좋고 또 선물용으로도 너무 좋아서 다들 만족하시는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저도 수업을 하면서 굉장히 뿌듯한 네, 수업이 되고 있습니다.
진로 직업학교를 맡고 있는 박지문입니다. 진로 직업학교는 진로 적성 상담과 진로 체험, 커피 바리스타, 목공, 생활 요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목공 수업을 듣는 삼 학년 서지우입니다. 이렇게 나무 냄새를 맡으니까 머리도 맑아지는 것 같고 수업도 재밌어서 좋아요.
안녕하세요. 하늘샘 학교를 다니고 있는 삼 학년 이유성이라고 합니다. 요리 동아리를 들으면서 그냥 요리의 원리랑 많은 요리를 배워보기도 하고 몰랐던 요리까지도 한 번씩 먹어보면서 더 좋은 경험과 애들이랑 협력도 쌓아서 되게 맛있는 요리를 먹고 먹기도 하면서 알게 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학생들 스스로 자신의 진로를 탐색하고 발견하여 주체적으로 새로운 길을 개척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올해로 삼 년 차를 맡고 있는 금요예술학교 총괄을 맡고 있는 권한준이라고 합니다. 저희 금요예술학교에는 음원 제작부 그리고 영화 제작부가 있는데요. 음원 제작부는 실제로 음원을 제작해서 발매하는 활동을 하고 있고, 영화 제작부는 영화 촬영 기법을 배우고 단편 영화를 제작하는 그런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활동을 한번 만나보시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금요예술학교 음원제작부에서 피아노를 가르치고 있는 명나영 선생님이라고 합니다.
재작년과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이렇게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아이들이 음악적으로 성장하는 모습을 보면서 같이 보람도 느끼고 또한 실제로 음원 제작을 발매함으로써 아이들에게 정말 좋은 추억과 새로운 자극이 되는 것 같아 너무나 뿌듯하고 감사하게 금요예술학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금요예술학교 음원제작부의 활동에 참여하고 있는 김우진입니다. 평소 음악을 즐겨 듣고 음악에 관심이 많았고 이런 활동을 하게 되어서 저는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학기 때는 음원 발매가 돼서 저도 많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참여하겠습니다.
하늘샘 영화 제작반은 영화를 실제로 제작하는 과정을 같이 경험합니다. 영화를 만든다는 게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고 경험하면서 자신감도 갖게 되고요. 특별히 그 자기 자신에게 쏘여있는 시선을 어, 타인에게 그 비추어서 어, 우리 사회에 대해서 또 우리 공동체에 대해서 우리 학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과정도 경험하게 됩니다.